또 한편으로는 가슴 아픈 게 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이분을 봤을 때 조실 부모에 대한 그리움이 좀 있거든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빨리 성공해야 된다는 걸 가슴속에 좀 새기고 있었을 거야. 근데 그게 오히려 본인한테는 독이 됐던 것 같아.
모두의 삼촌이에요. 네, 모두의 삼촌이니까 장민호 씨예요, 선생님. 네, 장민호 씨입니다.
나도 팬.
<laughs> 장민호 씨.
<laughs>
음력으로 나와 있네요. 네, 77년 7월 28일생이십니다.
근데 뻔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고진감래. 진짜 고심 끝에 낙이 왔다.
고진감래.
사람들한테 진짜 많이 베풀고 살았거든, 이 사주를 보면.
네.
그래서 이제 그것이 다시 나에게도 돌아오고 있는 시국이다. 이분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은 내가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. 사주 자체에서 7월 28일에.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책임을 지고 가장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결혼을 안 하겠다고 마음먹었는 사람이거든, 이분이. 왜 우리가 결혼을 하든지 하면은 내가 집도 있고 뭔가 누군가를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황이 됐었을 때 한다는데 너무 늦어버렸던 거야, 그게. 그 책임감 때문에 이별수도 들었었고, 이분이 만약에 결혼을 일찍 했다, 초년에 했다, 이혼해. 그래서 이분은 만인의 꽃이 되라 했고 잎이 되라 했거든. 그래서 한 사람의 연인으로 보기에는 조금 그렇지. 가수 연예인이 안 됐다면은 교편을 잡든지 공직에 몸담을 수 있는 사주거든, 이 사주가. 편법을 모른다, 이 사람도. 그래서 내가 가면 딱 한 길만 간다는 거지. 근데 이분을 생각하면은 또 한편으로는 가슴 아픈 게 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이분을 봤을 때 조실 부모에 대한 그리움이 좀 있거든. 거기에 대한 또 책임감. 내가 이제 남아서 막말로 아버지가 못 해줬던 거를 내 엄마한테 해드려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고, 그리고 효자다, 효자.
그쵸, 그쵸.
이 사주 자체가. 그리고 왜냐면은 이 심성 자체가 곱거든. 남한테 싫은 소리도 못하고 남한테 뭐 나쁜 말 못해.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남한테 칭찬을 잘해줘. 이 장민호 씨의 수호신은 할머니야.
할머니.
근데 이분의 할머니는 우대 할머니, 3대 할머니인데 여신이지. 그래서 이분 성격이 좀 다정다감하다.
아, 그런
그리고 평상시에는 말수가 없다. 화면에서 나오고 이랬을 때는 말을 좀 하는 것 같지만 평상시에는 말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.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사주. 올해 삼재잖아, 그죠?
그쵸? 네.
삼재인데도 나쁜 삼재가 아니었거든. 근데 올해 이제 마지막 가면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내가 몸수가 조금 안 좋아서 병원에 약간의 입원수, 뭐 차 사고 내년까지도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분이 지금 소속사가 있잖아, 그지?
네네네.
이제 소속사가 있잖아. 근데 이분이 다른 데서 콜이 들어올 거야. 더 좋은 조건으로. 이때는 좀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. 왜냐하면 이때 판단 잘 못 하시면은 아차 잘못하다가 오해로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는 게 좀 들었어. 앞에서는 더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지만 자기가 지금 현실에 처해 있는 상황과 더 앞을 봤었을 적에 판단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 들어있어.
이분은 앞으로 그래도 한 3, 4년 더 넘게는 승승장구를 한다라고 나오고, 꼭 이게 가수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도 콜이 들어올 수도 있어. 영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드라마, 그리고 또 모델 이쪽으로도. 그리고 결혼도 향후 한 몇 년 상간에서는 결혼운이 들어있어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. 이제 가로 늦게 이제 성공을 했잖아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다지고 싶다. 이제 내가 조금 더 이쪽에서 조금 더 누리고 싶다. 나가 이제 조금 더 인기를 더 얻고 싶다라는 것도 있고. 그런데 이제 내가 연인이 나타나는 것도 들어있다는 거야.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책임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더 단단하게 다져놓고 내 미래에 내 부인을 맞이하겠다. 이거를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.
장민호 씨는 그러면 진짜로 뭐 부족한 게 없네요.
부족한 게 없는데 이제 부모의 덕이 조금 부족했고, 이제 우리가 다는 가질 수가 없거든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빨리 성공해야 된다는 걸 가슴속에 좀 새기고 있었을 거야. 근데 그게 오히려 본인한테는 독이 됐던 것 같아.
지금까지.
지금은 많이 비워지고 담는 시기적으로 들어와 있고, 그때는 욕심이 먼저 앞을 쓰다 보니까 모자라는 것도 많았다는 거지.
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우리 장민호 씨를 정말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, 장민호 씨 팬분들 많이 볼 것 같아요. 우리 장민호 씨 팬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저도 팬입니다.
장민호 씨 잘 되는 선생님 많이 빌어주세요.
<laughs>